이 나무인데 이제 아까 학자소가 있었죠. 대하나무가.
네,
그러면은 어, 아들을 놓으면은 대하나무하고 시나무 두 개를 집안에 심고 아들이 잘 되기 잘 되라고. 왜 그랬냐면은 산초지, 산초. 산초 아세요, 열매?
네.
그거랑 똑같이 생겼어요, 얘가.
열매가?
네, 그러면 그 열매를 어떻게 해요? 채집을 해가지고 짜. 그럼 기름이 나오죠.
네.
그 기름으로 등잔불을 밝혀서 공부를 하라는 뜻으로.
아.
즉 이때는 사자성어 형설지공.
형설지공.
형설지공. 유리 제품 수입할 때.
유리 제품, 유리 제품 캐나다에서 유리 제품 수입할 때 완충제로
여기에 어, 버려진 게 전국에 이렇게
결혼할 때가 됐고 이거는 아직 무늬가
뭐 저런 얘기 있잖아요. 그, 그거를 우리가 들어갔다고 가정을 하면은
아, 참빗을 만들어서 참빗나무구나.
응, 여자들 빗이래. 나 이것도 처음 봐.
이 열매가 아, 너무 이 열매가 약간 보석함처럼 네모나게 됐다고.
열매. 열매 왜? 어, 음.
아까 윤, 윤, 윤 선생님이 말씀하셨어.
아, 이렇게 좀 해야 되겠다. 네모 나, 네모 살려줘요.
예뻐요?
아, 칼 모양이래.
아,
얘는
그러니까 우리 그런
음.
칼만 달고 있어요.
식도 같은, 한쪽은.
칼은 한쪽 방향이라고?
음.
그 다음에, 예.
식도, 어.
아,
검은 양날이래.
그 다음에 이제 차풀과 자기풀이 있다고요. 걔들은, 예, 걔들은 이거는 지금 칼처럼 생겼다는 거죠?
아, 차풀은 음. 양쪽이라고?
예, 예.
음, 음, 네, 모양이.
검.
칼을 품고 있다고.
그래서 한쪽만 벨 수 있다고?
음, 음, 음.
음.
강원도 고랭지, 경기도 고, 본해라 가면 두메 부추, 두메 부추.
부추 먹어도 돼요?
예, 뭐 어때요?
부추?
어.
두메 부추?
먹자.
혜성아, 여기 가시 봐. 보여?
어디?
여기 줄기에.
우와. 왜 그래?
엄청나.
어느 게 까치가?
가시, 가시.
가시.
아, 가시.
이거 봐, 가시.
아, 해당화의 가시가 이렇게 많구나.
이게 웬일이야. 어머, 너무 놀라워라.
우와. 주목, 주목.
사과, 사과 놓고 쏘내야지, 그죠?
아,
윌리엄 텔이 쓴 활 그런 거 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나무랑 제일 비슷한 나무가 뭐 있지 않아요? 생긴 게?
많지요.
그게 뭐예요? 가문비 나무인가?
분비나무 정도 그렇고 산에 가서 어린 나무 보면은 비자, 개비자도 이파리가 이렇게 있어요.
네. 아, 비자나무도?
개비자는 근데 완전히 초록이에요. 가지가 마름모, 어,
음.
단면이?
어, 마름모 모양.
마름모.
단면을 자르면 마른 뭐 좀비요?
예. 종, 좀비가요, 좀비.
종비,
용,
종, 종, 종.
종비, 동그라미, 종비.
아, 좀비 말라.
뭐의 단면을 자르면 마름모?
이 잎, 이걸 이렇게, 어, 가시가 이렇게 있으면 이걸 딱 자르면
저 소지의 잎 하나를 단면.
어.
마른 모.
종비는 마름모 모양이고 이거는
음.
전나무는 납작.
전나무는 저기 그냥 어, 납작.
납작?
어, 어.
어, 일자 거의 납작.
어제 봤어요.
내가 어, 있어.
흔하지 않다고 맨 마지막에 어제 보여줘.
이걸 잘라.
아, 분비나무, 전나무 이런 거 너무 헷갈려.
납작할 것 같아.
납작해요?
아니 이거 종비는 그게
응, 응, 납작하다.
납작하다.
응, 응.
음,
전나무.
잎이 뺑 돌려놔요.
전. 근데 이게 마른 몸만
그리고
이거 이게 종비나무야 이게.
종비. 어디?
맞아.
어, 이렇게 뺑
네.
어제 봤을 때도
돌려놨다니까.
아, 이런 모양으로?
똑같아.
네.
어, 개, 개 오동이라 다 맞고 꽃게 오동도 맞아요.
개우동?
얘 자체에 수분 함량이 다른 나무에 비해서 적어가지고 얘한테 벼락을 안 떨어, 벼락이 안 떨어진대.
어. 쭉쭉 내려온 게 그럼 열매예요?
네.
수술이 뭐예요?
이게 되게 열매예요.
열매? 이게,
아, 이 열매가 지금 다 달린 거야.
얘는 그러면 이 열매를 무슨
이게 열매가 그러면
가지 같은데?
능소화, 이제 능소화 얘기가 나왔으니까 우리가 여주
열매가 열,
양쪽으로 벌어지면 협과 아니야?
가면은 능소면 있는 거 알아요? 능소면? 요즘은 횡령거리에
이게 열매라고요?
응.
능소면 있어요.
근데 가지 같아.
턱까지 양쪽으로
그래서
응, 협과지, 응.
벌어져.
여주 휴게소 가면은 능
참느릅나무. 잘못 표기된. 참느릅나무는 새끼가 이렇게 벗겨지고 이파리가 작다.
그 우리가 에스엔에스상에
거기 가운데 별이 있잖아요, 여기.
예.
여기 암꽃.
가운데 별이 있는 게 암꽃이에요?
여기 암꽃.
응.
별 없는 게 수꽃. 여기.
아.
어, 이거 골라서 찍어야 돼. 이건
그러면 수정이
음.
다 수꽃이야.
암꽃에서 돼서 열매는 암꽃 밑에만 열 자라겠네요?
요, 여기, 여기, 여기 암꽃이.
그러네.
가운데 별이 딱 올라오죠.
가운데 별이 있는 것만 암꽃이구나.
그 수꽃이 먼저 펴요. 암꽃은 나중에 펴요.
그래서 자가 수분이 안 되는 거야. 근데 회화나무는 약간 이파리가 반짝거려.
응, 그리고 더, 더 끝이 길고, 어.
두껍고.
아카시는 훨씬 얇고 동그랗고.
응, 응. 이 회화나무 애기, 애기 이파리가 아카시 같아요.
응, 응, 응. 응. 아, 그렇다. 연해서.
어어.
어.
근데 여기는 가시를 만져보면 되니까.
응.
싹이 나올 때 그래요.
아, 그래요?
충령.
저기는 있나?
이런 건 열매. 꽃동백 열매.
이쪽 동네 산에 엄청 많아요.
그리고 꽃동백이 엽병대한가 막 그렇게.
이렇게 많이 나오고.
뛰어보면 혼나겠지? 숲이.
맨질맨질하다.
어.
아, 물고기가 때려 죽는다 이게.
이거
아, 그렇지.
여, 위에 뭐가 달려있는 것처럼 이렇게 뿔받침이.
스노우베리. 어, 스노우베리래. 영어로. 어, 어. 떼줘.